아, 그 뭐지? 입회실 쪽에 리저
아니, 6번 있으라고.
도망으로 갔다.
계단 쪽 봐봐.
계단의 고도. 근데 바로 앞에. 하나, 부사. 그리고, 거긴 안 보인다. 아, 몰라. 권총 들고 갈래.
우리 이제 많이 답답했나 보다.
권총 쓸 게 없겠다.
몰랐냐?
뭐야.
아, 뭐야, 진탕 진짜.
계단 쪽에 있는데 잡은 거 아니었네. 때야.
Голый мрамор в красных ваннах, граммы стиля, наша мать. Горячий источник льется.
네.
뭐야? 저쪽 밖에. 그 왼쪽.
오케이.
저쪽 밖에서 쫄고 있어.
뭐일까? 아, 재미없게 잡냐? <laughs>
미안 미안.
어, 앞에 보통 터지는 소리가.
앞에 몬따 있어, 몬따.
뭔가, 또,
뭐하노?
2층에, 그만인가? 근데 저기 어디랑 뚫려있지? 아! 오, 양기, 그만이야. 쟤 더워.
아, 또 있어! 또 있어! 으악. 몽따 부상이야, 몽따 부상. 살리면 아. 좋아, 가망이 없다. 내 알리바이 분신은 많아. 어! 오. 알리바이인 저기 하자. 어?
요.
2층에 가볼래? 내 위치가 발각됐대.
받을 이 녀석. 당해도 몰라 나는. 아! 에 뭐야 이거. 아, 카메라 개딸피. 카메라 권총 너프 됐냐?
너프 됐네.
개 아픔. 너프 돼도 두방 컷인데.
뭐 이렇게 덥냐?
워워워.
밖에 추운데? 이 자식! 아! 내 건데! 이씨. 이씨, 개자식. 내 건데. 아, 진짜 너는. 아, 너는 진짜 나빴다.
너는
뭐야?
아니, 이걸 그냥 총 보내가지고 킬 따라 한단 말이야? 아, 진짜. 아.
아, 봤다. 이거 하고 비질이 썼어라 할랬는데. <laughs> 난 쏘지 않았어. 비질이 썼다고 이랄랬는데.
어, 뭐야, 이거. 어, 나 녹화 이상하게 돼. 뭐냐, 이거. 이상한 줄 생기는데?
하지마. 오! 뭐야?
뭐지?
뭐하노?
이건 괜찮아.
어! 또 있어! <laughs> 잘하네. 지미래 너무 잘하는데? 블랙아이스 생긴 게 좀 바뀌었다?
기분 탓.
아니 바뀌었어. 봐봐. 아니 좀 이상하게 생겼다니까? 내 거 봐봐.
아! 난 녹화 키고 해야겠다. 어, 뭐야? 아, 좀만 빨리.
왜 이렇게 lag 걸리지?
됐다, 녹화 꺼봐야겠다.
쏠 뻔했네. 씨, 쏠 뻔했네. 상대 폭탄 어디야? 저기구나.
어?
오, 더 심해졌는데?
어, 저기 있었네?
이젠 소리도 안 들리는데? 소리는 들렸는데 소리도 안 돼?
왜 이게 이거?
아니, 와, 마우스 포인터랑 jammer 낀 것만 보이는데 이제? 아, 어쩌냐? 오, 바로 앞에 있는데? 람보다, 람보.
아! 안 돼! 내 매드무비! <laughs> 어?
나 보면 죽었다.
어? 어?
한 칸에 죽었다.
어? 이걸 왜 줘?
오.
뒤에 주는데? 뒤에 뒤에. 아, 민주님 뒤에.
어 뭐야 디퓨저. 어 뭐야 내가 안 먹었네. 저.
와, 촉촉하다. <laughs> 개 많이 나가.
<laughs>
저거 알아서 잡아라.
피치!
하!
아!
한 번 더.
뭐야?
야, 질 것 같으면은 그냥 뻐겨.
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돌아 빨리 빨리 가 빨리 가. 우리 지고 있어 지금. <coughs> 나이스. 뒤에 뒤에 뒤에.
아,
나이스. 뭐야?
아, 잘못 눌렀어.
뒤에 생겼는데?
와 이속 개느려.
<laughs> 뭐야, 이겼어.
아 개느리. 와.
이겼어.
아, 뭐야? 야, 내 방패 사라졌어. 야, 왜 이제 방패 뒤로 들 수 있어?
아니야?
오.
몰랐음. 옛날부터 있었는데.
원래 뒤로 들 수 있었는데.
그건 옛날부터 있었는데.
야, 니네 싸우기 시작하면 말해.
안녕?
나 나이스!
이길 것 같은데?
야, 근데 이거
아씨, 안 넘어가죠.
야, 안 무서워.
이들이 몽자 방패 꺼냈어.
아니, 얘네 왜 거점 있어?
좋아.
야, 이거 인성질 하자.
아, 내 눈!
예. 야, 이거 시간 제한. <laughs> 디퓨저 설치할게. 디퓨저 설치한 다음에,
야, 저거 도망간다.
이게 섬광 있어.
<laughs> 쫓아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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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살해, 자살해, 왜.
자살을 한 다음에,
야, 빨리 성황 미쳤냐, 쟤?
일부러 자살을 한 다음에, 알아서 풀어라고 이제 인성질을 <laughs> 보는 거야.
쟤 너무 빨라.
<laughs> 가면 너무 빨라.
나는 내 임무만 완수하면 되거든.
야, 양각 펼쳐. 양각, 양각, 양각. 포위해, 포위해, 포위해.
잠깐만, 뭐 claymore로 죽여보자.
아, 너무 빨라.
아니, 절로 도망가.
시간 추가 가서 계속 가는데 이걸 잡을 수 있을까요? 블리츠 이걸 잡을 수 있을까요?
아! <laughs>
<laughs>
아, 아깝다.
시간초 안에 잡았습니다.
완전 빨라,
복주기 간차.
재미나게 논다.
<laughs> Time limit.